Let not my enemies triumph over me.
안녕하세요. 기준봉 눌림매매 기법을 주로 하고 있는 주식 위너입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이 났고 어떤 종목을 종가에 매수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날 종가 매수했던 오리엔탈 바이오가 어떻게 마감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5일날 20%의 장대 양봉을 나타내면서 마감을 했었죠. 기준봉이 형성이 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주가가 들어오면 관심 종목에 놓고 매수 타점을 기다립니다. 자, 계속 추적 관찰하다가 5월 31일 날 매수 타점이 왔습니다. 이날 종가 매수를 했었고, 자, 다음날 5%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주가가 가격 조정과 함께 거래량 감소가 나타난 종목입니다. 양봉으로 마감을 했을 때 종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 바로 그날이 매수 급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목요일날은 어떤 종목을 매수했을까요? 목요일날은 네오오토를 매수했습니다. 5월 16일날 19% 양봉을 나타내면서 마감을 했었죠. 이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자, 이 구간 안에 지수가 들어오면 추적 관찰을 하고 매수 급소가 오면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6월 1일 목요일 날 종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자, 가격 조정과 함께 거래량이 감소하고 5일선에 안착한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날 종가를 매수한 다음에 어떻게 주가의 흐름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6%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안겨준 종목입니다. 금요일날 종가 매수한 종목은 가스텔바작입니다. 5월 22일날 상한가로 마감을 한 종목입니다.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주가가 형성되었습니다.
네. 6월 2일날 금요일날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자, 월요일날 이 종목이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한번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종가 매수했던 종목이 한 종목 더 있습니다. 해성 TPC입니다. 5월 30일날 상한가를 나타내고 상한가 이후에 음봉이 두 번 나오고 5일선 위에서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5일선을 깨지 않는 양봉이 출현했는데요. 금요일날 함께 종가 매수했습니다. 종가 매수했던 두 종목 해성 TPC, 카스텔바자, 이 종목이 월요일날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건 어렵긴 하지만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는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3시 이후에 종목 검색을 해서 조건들에 맞는 종목이 나오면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싶다면 댓글 하단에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매매 기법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수익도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